자연인 이승윤이 받는 충격적인 재방송 수익 수준. 나는 자연인이다의 아이콘 코미디언 이승윤이 놀라운 재방송 수익을 공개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2006년 KBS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이승윤의 인생을 바꾼 프로그램은 바로 MBN 나는 자연인이다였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자연인 출연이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승윤은 첫 출연하고 솔직히 안 한다고 했었다. 1회 때 정말 힘들었다고 고백했는데요. 실제로 첫 회에는 생선머리를 먹었고 2회에는 고라니 생간이 나와 충격을 받았다고 회상했습니다. 한편 한 방송에서 이연복 셰프가 재방송도 많이 하지 않냐며 재방송 수익에 대해 묻자 이승윤은 1년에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중형차 한 대 값은 나온다라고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박성광이 그걸로 집 샀단 얘기가 있던데라고 묻자 10년을 넘게 하지 않았냐, 부모님 집도 사드렸다고 밝혀 재방송 수익의 규모를 짐작하게 했는데요. 지금은 자연인의 아이콘이 된 이승윤의 이야기에 네티즌들은 고생한 만큼 보상받는구나, 이승윤 없는 자연인은 상상할 수 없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성공에 큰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